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당진 부잣집에 왔습니다. 예전에 몇 번 영상을 찍어 드렸죠. 예, 어제 이걸 찍으려고 몇 번 시도했는데, 어제 제가 그 좋은 나무 먼저 얘기했던데, 거기 먼저 일했던데, 거기 저기 최종 그 포장을 제가 아시는 분한테 부탁드리고 왔어요. 제가 토목을 다 마무리 져줘야 되니까. 그랬더니 전화가 하도 와서요. 전화가 하도 와서 못 찍고요. 오늘 이제 아침에 오늘은 전화가 별로 올 데도 없고 그 조용해가지고 들어봤습니다. 요 구간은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, 먼저 두 번째 고칠 때 첫 번째 무너졌었어요. 두 번째 고칠 때 괜찮아 가지고 밑에다 골재를 안 넣은 부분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저까지 지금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저 뒤까지는 슬러브를 제가 충분히 놓, 넣어서 다시 깐 부분이에요. 저 그, 그 지금 미니 있고 미니 있고 이제 핸디까지는 충분히 슬러그를 해가지고 다시 싸가지고 거기는 안 움직였습니다. 그래서 거기는 괜찮고요. 저기가 지금 기름통 묻은 데고요. 돌이 좋죠. 하나하나가 참 먼저도 얘기했지만 진짜 돌이 작품입니다. 이게. 예, 이렇게 잘 해놨어요. 저 위에는 이제 제가 조금 잘못한 부분이 있어요. 제가 좀 쌀 때 조금 실수를 했다고 제가 인정하는 부분, 그 어제 한 두 시까지 수정을 했습니다. 아우, 이런 돌은 제가 집집에 좀 하나 갖다 놨으면 좋은 돌이 진짜 이런 돌 하나하나가 진짜 좋은 돌입니다. 이게. 예. 우리 공작집이고요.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여기를 수정해주고 나갈 생각입니다. 요 집은 먼저도 얘기했듯이 저게 이제 외부 콘크리트로 해서 외부 콘크리트로 해서 진 거거든요. 강남에서 설계를 해가지고 강남에서 그 와서 졌습니다. 예. 지금 저 큰 사장님 그 좋아하는 방에 불 떼고 있네요. 음. 지금은 뭐 일은 안 하고 계시고, 여기 앞부분이 이게 벼가 익으면 풍경이 좋답니다. 그래서 사진작가들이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앞에 요거 경지 정리가 안 되고, 예, 경지 정리가 안 되고 노랗게 익으면 거실에 하나 찍어놨는데 뭐 이쁘더라고요. 저도 한번 찍어야 되겠어요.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드려야 되겠어요. 가을에. 가을에 아주 저기 벼가 익으니까 우리는 그런 걸 잘 몰랐었는데 이 작가들이 와서 많이 찍어갔답니다.
오늘 좀 일찍 끝날 것 같아요. 근데 저기는 무너지지 않는데 제가 슬러그를 넣었잖아요. 그러니까 슬러그 밑으로 해서 표피가 다 떠내려가요. 돌은 안 움직이는데. 그래서 오늘 저기 저 브레카를 저기 가져와가지고 거기다 말을 박아서 다시 또 저거 하기로 했습니다. 말을 박아서 옛날 논독 고치는 거죠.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논독 고치듯이 고쳐갖고 그 부분을 마무리 하기로 했습니다. 일단 심팩이라는데 이번에 좀 사고가 났죠. 폭발 사고가 나서 한 명이 숨지고 그 두 명이 중상이라는데 지금 두 명, 한 명은 또 목숨 위태롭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저희가 주거래처인데, 아, 중대재해법에 저거 될 것 같아서 좀 걱정스럽습니다. 거기까지는 가지 말아야 되는데 그 공장장이 또 제가 잘 아는 사람이거든요. 차장 때부터 알아가지고 저런 사람인데 차장 때부터 저거 알아서 한 사람인데 공장장까지 승진을 했는데 상무까지 승진을 했는데 중대재해처벌법에 걸리면 그 사람이 다칠 것 같아요. 참 좀 그게 좀 아쉽네요. 이제 적은 사장님은 겁을 안 내서, 어떤 때는 참 어제는 참 큰일 날래 겁을 안 내서 안 다치셨는데 오늘은 또 너무 바짝 와서 저러시니까 조금 부담 갑니다. <laughs> 부담 가요. 참 일 좋아해요. 일 안 하면 우울증 와요. 저 양반 평생 일만 해갖고 그러신 것 같아요. 먼저 우울증 왔다고 그래요. 우울증 올 양반이 아닌데 우울증 왔대요. 보니까 일을 이제 계속 하다가 이제 그 일을 손을 놓으니까 중, 일중독에 걸리셨던 것 같아. 음, 그거밖에 없어요. 일중독, 일중, 제가 보기에는 일중독에 걸린 것 같아요. 일중독에 걸려서, 예, 일을 안 하니까 우울감을 느낀 것인 것 같아요. 요새 또 일하니까 또 활, 활력이 좀 <laughs> 살아나신 것 같아요. 일 무지하게 해요. 아주 미니 포크레인 가지고서 일 이것저것 잘해요. 아주 전문가 다 됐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, 음, 어제 못 찍은 거 한번 대신에 찍어드리고, 저, 그, 이, 다 고치면 한번 전체적으로 이 집, 저기 전경하고 한번 그 여기에 카페가 있습니다. 카페까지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음, 우리 공작들이 오늘 안 오니 공작, 공작이 한 쌍 있거든요. 여기 공작 한 쌍. 공작하고 관상용 닭. 예, 그거 좀 있습니다. 여기.
또 나무가 이게 아치 만들어 놓은 게 참 이게 이쁜데 찍기가 그렇네요. 음. 여기 아치를 이렇게 만들어 놨죠. 음, 붐을 내리고 이렇게 만들어 놔요. 네. 두 개를 해서 이 대문 아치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소나무를. 예. 요거는 다 돌 닦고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그 찍을 때 한번 찍어 드리겠고요. 여기 보면은 예, 간판 보이시죠? 어? 꽃길 갤러리라고 해서 여기 무인 카페가 있습니다. 처제분이 하시는데 와서 도자기 같은 거 구경하시고 어, 차도 먹고 이제 무인이니까 알아서 돈 내고 하시면 돼요. 예. 감사합니다.